기다림은 믿음을 보여주는 장치다. 믿음은, 아, 기다림은 믿음을 보여주는 장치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신분만큼 중요한 게 없죠. 우리의 모든 신앙의 기초는 우리의 신분입니다. 그것으로부터 나오는 권세죠. 영적 권세. 보이는 권세가 아니라 영적 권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그건 손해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완전하게 하신다. 우리의 존재가 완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됨이 완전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것으로부터도 보호되지는 안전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시간표를 이해해야 돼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구나. 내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죠. 어린아이가 집에 있을 때는 자기 마음대로 일어나고 밥 먹고 장난치고, 어느 순간 되면 엄마가 이제 제자리로 가기 시작하죠. 깨우는 시간 있고 밥 먹는 시간 있고. 이게 학교 가면요, 몇 시까지 가야 되고 일 교시는 뭐고 이 교시는 뭐고, 그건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이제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 안에 있을 때 안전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시간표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뭐냐? 준비해 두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수준의 생각이 열려지는 응답. 내 욕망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욕망이 죽어버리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내 거룩으로 보여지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내가 아름답게 보여주는 그런 응답. 그게 진짜 응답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자녀된 이 신분의 이 권세, 이거가, 이것이 튼튼해져야 되고 견고해져야 되고 이게 강해져야 되죠. 여기에서 뭐가 나오느냐? 권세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무엇을 누리냐?
신분을 누리는 것이지 권세를 누리는 게 아닙니다. 누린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풍성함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 은혜와 풍성함이 저 세상을 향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 대해서 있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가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 재산 반틈 내 건데 형 반틈하고 내 거 반틈 해서 난 일찍 주십시오 해갖고 가지고 나갔어요. 이 자식이 원하는 건 뭐죠? 관계가 아니라 권세죠. 아들 된 권세. 그러니까 당연히 아버지 죽으면 내가 재산 반틈 받을 거니까 이거 가지고 나가서 나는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 이, 이 집 나간 아들이 누리는 건 뭡니까? 신분을, 자녀된 신분을 누린 것이 아니라 그 권세를 누린 겁니다. 그러니까 망하죠. 나가서 망해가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회복하는 건 뭐죠? 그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그것을 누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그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안 되면은 탕자 되는 거예요. 야, 그 집 아버지 부자 아버지란다. 그 집 남편 부자 남편이란다. 그러면은요, 그 아들이든 그 아내든 남편의 포커스가 있고 아버지의 포커스가 있어야 되죠. 밖에서 볼 때는 허, 아버지 중요한 게 아니죠. 부자란다. 부자 아버지란다. 부자 남편이란다. 부자 아내란다. 그 부자의 포커스가 있죠. 그 남들이 볼 때는 그래요. 남들은 그게 중요하죠. 크, 부자란다. 근데요, 아들은 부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버지가 중요한 거죠. 남편이 중요한 거죠. 그죠? 아내가 중요한 것이지 그 뒤에 따라 붙는 부자라는 단어가 중요하게 여기는 순간 그거는 뭡니까? 호로 자식이고 그거는 바람난 여자고 바람난 남편이고, 왜? 그 앞에 붙어있는 부자라는 것을 누리고 싶어 하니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요, 권세를 누리는 게 아닙니다. 신분을 누리는 것입니다. 자녀됨을 누리는 것이죠. 그 관계를 누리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안에 있으면 안전하다, 완전하다는 것을 아는 것이고, 그 하나님이 준비하신 시간표가 있다는 것을 내가 아는 것이고, 그래서 준비된 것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욕망과 두려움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든 것이 준비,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 약속이 있죠. 그 약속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약속에 부자 되게 해줄게, 땅 줄게, 오래 살게 해줄게, 잘생기게 해줄게, 인기 있게 해줄게. 이거는 약속이 아니고 그거는 따라오는 거.
약속의 본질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그 생명이라는 게 뭡니까? 그 자녀됨이죠. 자녀됨. 이거를 놓치는 순간 다 없어지는 겁니다. 오늘 뒷부분에 나오는 본문이 아브라함의 자녀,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녀지 않냐. 근데 아브라함의 자녀 중에 이삭의 자녀지 않냐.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도 있었고 그 하갈이라는 그 종에게서 낳는 이스마엘이라는 것도 있었죠. 그러니까 이스마엘 후손들도 이스라엘 옆에 살고 있었고 자기들도 지금 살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삭의 후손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밑에 또 이삭이 또 야곱과 에서를 놓죠. 우리는 에서, 에돔이 아니고 에서의 후손 에돔이라고 그럽니다. 에돔 족속이 아니고 우리는 이스라엘이다. 야곱의 후손이다 라는 것을 그들은 이스라엘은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이 우리는 이삭의 후손이다, 이스마엘의 후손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요. 이삭은 뭐죠? 약속으로 주신 아들이에요. 약속으로. 칠십오 세의 아들 약속을 받았는데 이십오 년 동안 아무런 아들이 없는 거예요. 근데 백 세 되어서 이 약속의 성취가 아브라함에게 일어난 것이죠. 그 뭐죠? 그래서 이삭은 약속의 성취입니다. 근데 이 약속을, 이거는 그래서 기다림이죠. 기다림. 기다림의 열매입니다. 기다림의 열매. 근데 그 기다리지 못하고 사이에 하갈이라는 여자를 얻고, 그것도 뭐 아내의 종이죠. 그 애굽, 애굽에 내려갔다가 그 돌아오면서 그 애굽 왕이 그 하갈에게 종으로 여자를 하나 줬어요. 그러니까 애굽 여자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를 그 아브라함의 아내가 아, 못 기다리겠다. 하나님 약속을 못 기다리겠다. 그러니까 이게 아브라함에게도 자손이 없는 것이지만 그 아내에게도 사래에게도 자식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수치는 아브라함에게도 수치지만 사래에게도 수치예요. 여자가 도대체 뭐 어떤 여자길래 도대체 아, 아들이 하나 없노? 어? 나이 저만큼 먹도록 아들이 하나 없노? 이런 수치심이 계속 있는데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기다리기 너무 힘든 거죠. 못 기다리고 그 사라가 하갈을 아내, 남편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죠? 조급함이죠. 기다리지 못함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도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유혹이에요. 니한테 자손을 준다고 그랬지 사라한테 주신, 주신다고 하지 않았지 않냐. 그러면 누구라도 아들 놓으면 되지. 그래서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유혹이 있는 거예요. 약속은 뭡니까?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기다림입니다. 예배는 기다림입니다. 기도도 기다림입니다. 이미 와 있는 것을 기도하지는 않죠. 올 것을 두고 기도합니다. 기다림입니다. 예배도 기다림입니다. 기다림의 확증입니다. 그렇죠? 기다림의 확증입니다. 옛날에 육이오 때 전쟁 나가지고 막 이렇게 가족들이 헤어졌잖아요. 내가 반드시 돌아올게. 그 집에 이사 안 가고 그 집에 사는 이유가 뭐죠? 다 찌게 되는데 막 전쟁터 터져가지고 폭탄 맞아가지고 지붕이 바닥 날아갔는데도 불구하고 그 집에 있는 이유가 뭡니까? 요즘은 휴대폰 번호 안 바꾸는 이유가 뭡니까? 요즘은 휴대폰 번호 바꾸면 큰일 나죠. 큰일 나는데 그 휴대폰 번호를 바꾸지 않는 건 누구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믿음은, 기다림은 믿음이 굳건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춘향이가 이몽룡하고 한 천일밤을 보내고 뭐 시험치러 과거 바로 보러 갔는데 이 사람이 장원급제 했는지 뭐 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장원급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돌아온다, 내 남편으로서의 역할을 할 것이라는 것을 믿는 춘향이의 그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기다림은 뭐죠? 춘향이가 다른 거를 보지 아니하고 이몽룡을 바라봤네라는 것에 대한 확증이 되는 거예요. 기다림. 그 다음날 왔으면은 뭐 확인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이 시간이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춘향이한테는 그 기다림이 의미가 있고 그 다시의 만남이 의미가 있는 것이죠. 또 그게 또 누가 들어옵니까? 그 뭡니까? 사또. 그게 와가지고 막 괴롭히고 유혹하고 하잖아요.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더 춘향이의 이 시간이라는 것은, 이 기다림이라는 것은 그 믿음을 더 빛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고난이라는 것. 그래서 약속을 주셨고 약속의 성취로 이삭인데 그 사이에 뭐가 있느냐? 이스마엘이 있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도 이 이스마엘 후손이 같이 옆에 사는 거예요. 또 섞여 들어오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지금 너는 약속의 자녀다. 근데 이스마엘이 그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을 막 핍박했거든요. 가가 나이가 더 많아. 나이가 더 많으니까 먼저 태어났을 때 나이가 더 많지. 더 많으니까 야가 태어나니까 아버지 아브라함이 야를 더 이뻐하는 것 같으니까 이스마엘이 야를 막 괴롭혔네. 그것도 오늘 이야기 나잖아요.
이스마엘이 너희, 너희가 지금 그런 형편이지 않냐. 너희는 지금 약속을 받았다. 그리스도를 받았다. 그 그리스도의 오심을 너희들이 확인해라 했죠. 우리는 끊임없이 이스마엘에 대한 유혹이 있는 것이죠. 기다리지 않아도 되지 않냐. 그래서 보여지는 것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야, 남들 봐라, 세상 봐라, 저 사람들 봐라, 막 그러면서 보여지는 것에 대한, 이들이 뭐죠? 아들 없음에 대한 그 자체가 핍박이죠. 그래서 빨리 아들을 낳고 자랑하고 싶은 유혹이 있는 것입니다. 열매, 빨리 열매 맺어야지. 그 빨리 매, 열매 맺음에 대한 유혹. 자꾸, 자꾸 빨리 빨리를 이야기해요. 빨리 빨리를. 또 두 번째는 행함에 대한 유혹입니다. 그 연인들이 챙겨야 될 게 많죠. 백 일 되면 백 일 선물, 천일 되면 천일 선물, 발렌타인, 화이트데이, 뭐 뭡니까, 뭐 무슨 생일, 뭐 기념일, 뭐 챙길 게 너무 많은 거 있죠. 이게 두 사이의 관계를 확인하는 기념일이 아니라 그 기념일 자체가 그냥 목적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 그걸 막 받으면은 막 그거 막 인스타에 올리고 뭐 어디 올리고 사진 찍어가 올리고 자랑하고 막 해줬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 받았다는 것에 대한 자랑, 막 이걸밖에 없고 둘 사이는 없어. 둘 사이는 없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이 율법이라는 것이 관계다는 관계. 그 믿음으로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서는 관계라는 거죠. 그 관계 중심은 예수인데 이거는 없고 내가 뭘 했다. 발렌타인데이 선물했고 초코파이, 초코, 초콜릿 선물했고 사탕 선물했고 뭘 했다에 중심이 있는 것이죠. 그래 이런 것 때문에 관계에 집중되지 않는 거예요. 했다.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이런 것에 자꾸 있는 것이죠. 우리는 뭐요? 형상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에요. 형상의 회복을 또 권세로 바꾸고, 하나님의 형상이 뭐, 왜 있냐? 권세 누리기 위해서. 아니에요. 그냥 형상 회복이에요. 권세.
그래서 약속은 그리스도인 것이죠. 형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유혹으로부터 싸워서 이겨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는 우리에게 뭡니까? 영적 전쟁, 영적 싸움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다. 보이는 것이 아니다. 정사와 권세와 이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다. 우리의 싸움의 대상을 잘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이삭이 올 때까지 기, 그 기다림, 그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까지 기다림의 싸움입니다. 기다림의 싸움. 보이지 않는 사단이 끊임없이 인간을 공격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구약에도 보면 광야에 보내서 광야. 광야는 뭐죠? 지루하죠. 지루함을 버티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 유튜브도 쇼츠 보고 막 이런 걸 자꾸 보면요, 어, 자극이 자꾸 와버리기 때문에 우리의 뇌가 멈춘대요. 지루함 속에 계속 들어가 있으면은 우리 뇌 자체가 원래 새로운 것을 자꾸 좋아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답니다. 뇌 자체가. 그래서 새로운, 그래서 어린 아이들은 누워 있을 때 굉장히 많은 자극이 들어가면 그 모든 자극을 다 받아들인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냥 보는 걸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보고 냄새 막, 우리가 예를 들어서 티비로 보는 미국하고 그 비행기 타고 미국 가서 공항에 내려서 느끼는 미국하고는 다르죠. 거기 가면은 공기와 그 어떤 온도와 모든 것들이 느껴지는 겁니다. 프랑스 가면은 그 프랑스의 그 습습함과 그 하여튼 그 묘한 분위기가 있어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 프랑스의 이 에펠탑을 서울에 갖다 놓으면은 이 분위기 나겠냐. 온도가 다르고 그 어떤 그 습도가 다르기 때문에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한, 그 뭡니까, 서울에 있는 어떤 금, 큰 건물을 프랑스에 옮겨놓으면 달라진다. 왜? 거기에 온도와 습도와 분위기와 역사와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이들은요, 눕혀놓으면은 거기에서 모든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왜? 인간의 몸, 뇌 자체가 그렇대요. 전방위적으로 막 삼백육십 도로, 그 다음에 모든 순간순간 초단위로 받아들인대요.
그게 어느 정도 되어지고 나면은요, 사람이 계속 그걸 하고 있으면은 상상력이 없어진대요. 그래서 모든 것들을 차단할 때 인간이 뇌는 또 뭔가를 자꾸 자극을 받기 위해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한대요. 그게 상상력이고 그게 기도고 그게 우주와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육신적인 자극만 들어오는 아이들은 그런 상상력의 능력이 없어지고 가능성의 능력이 없어지고 소망, 믿음이라는 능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는 에이아이가 오기 때문에요, 암기하고 이런 어떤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인간 안에 원래 주어진 상상력과 소망과 사랑과 이런, 이런 능력이 앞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올 겁니다. 광야에서 지루함을 견딜 때 우리의 뇌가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계속 돌아다니면서 막 자극을 받잖아요. 그럼 하나님 만날 수 있는 뇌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광야에 왜 가냐? 인간이 지루해져야지 하나님을 만나요. 고요해져야지 단순한 반복이 되질 때 하나님을 만나요. 왜? 우리 뇌가 자체가 그렇대요. 뇌 자체가. 그러니까 뇌를 연구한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해요. 뇌 자체가 그런 어떤 주변으로부터 오는 것들을 차단시킬 때 스스로 창의력을 만들어내고 스스로 재미를 만들어낸대요. 그게 뭡니까? 상상력이래요. 바울이 지금 갈라디아에 고맙다라고 하는 게 뭡니까? 내가 엄, 엄청 약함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뭐 말라리아 병에 걸렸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질이 있을 수도 있고 간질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이 사람이 지금 막 병이 있, 어느 병을 말하는지 몰라요. 하여튼 병이 굉장히 많았던 사람 같아요. 그래서 뒤에 보면은 너희가 내게 눈이라도 빼줬을 것이다 라고 말할 때 그 눈이라는 게 이 사람이 눈이 나쁘니까 눈을 빼주려고 했었구나. 그냥 눈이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하, 뭐, 뭐 내가 막 다 빼줄게요, 다 빼줄게, 간도 빼줄게요 이러는 게 아니고 눈이 안 좋으니까 하, 내 눈을 가지고 가세요. 이, 이, 이런 뉘앙스예요. 너희가 내게 눈이라도 빼줬을 것이다. 이 사람이요, 간질이었다는 것도 보고도 있고요. 말라리아, 막 열병에 걸려갖고 말라리아 병, 어떤 그 시점에 이 갈라디아 교회를 만났다. 근데 그걸 갖다가 품었다. 서로 품었대요. 갈라디아 교회의 약함을 바울이 품었고 바울의 약함을 갈라디아가 품었다라는 것이죠.
그때에 무슨 일이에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내가 누구 누구가 모자라는데 내가 얘를 가다가 막 다독거리, 얘가 막 어느 날 막 보니까 막 공부를 잘해가지고 막 천재가 막 내, 몰랐는데 막 내가 잘해주고 천재가 돼가지고 얘가 막 뭐 커가지고 막 어마어마한 막 학자가 되고 뭐 이게 아니고, <laughs> 그거는 그냥 그러면 좋고 아니면 말고, 그거는 그, 그 아이의 그 사람의 문제인 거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이 내게 오는 거예요. 내가 이 아이를 잘 키웠더니, 내가 이 갈라디아교회를 잘 키웠더니, 내가 이 바울을 잘 키웠더니 하, 멋진 사람이 되었네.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복이 그 약속이기 때문에, 가난한 자를 향한, 약자를 향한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그들의 기도가 더 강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영적 싸움입니다. 그래서 말씀 맺겠습니다. 뭐를? 확신 가지라. 확신 가운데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그리고 나는 바울은 뭐예요? 나는 확신한다. 그리고 믿음으로 담, 믿음을 가지고 나간다. 확신. 우리는 그 확신 속에 설 때 기다림을 넘어서게 되고 시간을 넘어서게 되고 고난을 넘어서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게 더 분명해지고 더 선명해지는 거예요. 이삭이 더 분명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이삭, 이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상징하는 것인데, 어쨌든 이 모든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그 약속이 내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믿는 확신과 그 은혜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약속 주시고 그 약속을 성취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오늘 우리 삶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기다리게 하시고 고난을 견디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